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어스타예요.
덥다 더워. 아, 와따 냄새가 사와디캅 하구만. 사와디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Yes.
Mango, hello.
망고.
Mango mix.
Hola, hi. The bus is here. Three? C.
ผ่านไหมผ่านไหมผ่านไม่ผ่าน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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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โอเค
오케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치앙마이?
Tonight only six ten you.
six ten, how much is it?
Five hundred ninety four.
Perfect, let's go.
Uh, the Wi-Fi, the Un- unlimited.
What? Oh, unlimited. It's amazing. Hot shower?
Yes.
Shower. Is the air condition? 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치앙마이에 이제 왔으니까 태국 치앙마이의 물가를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날씨가 한 삼십 도 정도 돼요. 지금 현재 삼월 기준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쉐이크 하나 먹고 갈게요. สวัสดีครับ. 코코넛 스무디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이 코코넛 쉐이크가 대박입니다. 이 집. 치앙마이에 사실 굉장히 시장이 많아요. 그래서 어디를 가면 좋을까 했는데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많이 가는 곳보다는 현지인들이 가는 곳에서 물가를 체험하면은 좀 더 저렴할 것 같아서 거기까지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거기는 좀 위쪽에 있어요. 이 지도를 보시면은 치앙마이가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어요. 이제 그 가운데 있는 거를 저희가 Old City라고 부르고 그 위에 뭐 님만이나 뭐 다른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 시리와타나 마켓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는 길은 걸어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냥 걸어갈게요. 이것저것 구경도 하면서 가볼게요. 일단은 주변이 이런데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죠. 여기가 밤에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 낮, 낮에는 진짜 쥐죽은 도시입니다. 쥐죽은 도시. 아무것도 없어요. 야, 이게 <laughs> 이게 진짜 골 때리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씨. 여기가 타페게이트라고 되게 상징적인 곳이거든요. 현지인들이 비둘기 밥을 이렇게 뿌려요. 여기다가 비둘기 밥을 뿌리면은 비둘기가 모이잖아요. 그럼 중국 애들이 저기서 사진 찍는 걸 엄청 좋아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비둘기 모아요. 저 아저씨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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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있으라고 시키네. 봐봐요. 와, 먹이를 이렇게 줘요. 아저씨가 머리를 주고 비둘기 모은 다음에, 자, 여기 사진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어. 아저씨 준비한다. 자, 이렇게 해서 돈을 법니다. 창조경제야. 저기도 하고 있어. 와, 나 미쳐버리겠구만. 비둘기가 되게 좋은 의미인가? 중국 사람들한테는. 그냥 가던 길 계속 가봅시다. 오.
From China, you?
<laughs>
You from China?
From Korea, 까올리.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사람들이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긴팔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기 앞에 봐요. 자, 거의 관광객들만 반팔티 반바지입니다. 현지인들은 긴팔 긴바지에 막 자켓 걸친 사람도 있고. 와, 진짜 어떻게 저러지? 더 찢어버릴 것 같은데, 씨. 한국 사람 얼마나 많으면은 약국이라고도 써져 있어요. 그럼 여기 마스크 팔고 있거든요. 한국 마스크. 찾았다. 시리와타나 마켓. 여기가 약간 태국의 재래시장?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있나 여기에? 아, 맛있겠다.
ลาบไก่อร่อยนะ
사십 바트. 카울라이.
ได้ข้าวผัดปู
참치인가 보다. 그러니까 사십 바트. 아, 이 정도가 이 태국의 가격이구나. 보통 음식 하나에 다 사십 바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뭐 하나 더 사볼까? 와, 꼬치 십 바트네? 사와디 캅, 아, 알라이 캅,
ไก่ไก่
까이, 까이. 운.
ไก่ ไก่ แพง ไหม
ไก่ค่ะ ไม่เค็ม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 바로 앞에 먹는 데가 있네요. 그래서 먹어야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Beef noodle please. ขอบคุณครับ. กิน กินข้าว 아니.
อ๋อได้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색깔 보소. 아, 고수향이 납니다. 고수 싫어하는 사람들은 못 먹는데 전 개인적으로 뭐 고수를 좋아해서. 이 밥은 뭐 참치 같은 거 위에 올려줬는데 그냥 먹을게요. 게살이네. 근데 게살 냄새가 좀 납니다. 못 먹을 정도로 아닌데 잘 먹을 정도로 아닌 것 같아요. 가봅시다. อันนี้เท่าไรครับ ห้าสิบ 아, 오십 바트입니다. 한 그릇에. 이 정도 가격. 사실 저희 집 앞이 완전 관광지거든요. 지금 거기랑 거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여기가 싸요 확실히. 디저트 하나만 먹을게요. 아, 이거 먹어봐야겠다. สวัสดีครับ. Sticky rice? 아, and mango. 능, 시. เท่าไรครับ ห้าสิบ Sticky rice. อร่อย อร่อย. 음, 어떤 맛이냐면, 와, 맛있네? 저는 사실 밥에다가 망고를 올려놓은 거 있잖아요. 말이 안 되는 조합이거든요. 아니 어떻게 밥에다가 과일을 같이 먹지? 이런 느낌인데 맛있습니다. 왜 맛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음, 현지 시장 가볍게 봤는데 사실상 이것만 보면은 이제 물가 비교를 못 하잖아요. 저희 딱 집 앞이 엄청난 관광지 night market이 매일매일 열립니다. 거기를 저녁에 가보면은 현지 가격과 관광지 가격이 얼마나 다른지 알 수 있겠죠. 강아지 봐. 보여요? 더워가지고 안에서 자고 있어. 자, 보시면은 쫙 이제 야시장이 깔렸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street가 좀 깔리는 편이에요. 치앙마이가 활기찬 느낌이 듭니다. สวัสดีค่ะ. <laughs> 사람들도 훨씬 활기찬 느낌이 들어요. 저녁 되면은 관광객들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날씨 더운 나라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낮에는 좀 조용하고 집에서 쉬다가 저녁 되면은 일하고 보면은 와, 끝도 없이 깔려 있어요. 이제 관광객들의 물가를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입니다. Night market인데 여기는 진짜 관광객밖에 없어요. 딱 봐도 สวัสดีครับ. 저 맨날 만난 아저씨. <laughs> 여기가 보통 오십 바트부터 시작해요. 오십, 육십, 칠십. 여기 진짜 땡모반 제일입니다.
มะม่วงสาวมะม่วงสาวหวานน้อยฮัลโหล สวัสดี ครับ อ๋อโอเค ครับ sugar โอเค ครับ
สวัสดี ครับ แตงโมบาน ครับ Less sugar. Today busy.
โอเค very today very uh weather hot.
<laughs> Oh, very hot, yes.
Yes yes อ่า fifty บาทนะครับ
Okay. fifty baht. 아, 이 집 땡모반이 제일입니다. 우주 최강 땡모반. 보면은 여기 이제 식탁에 앉을 수 있고 저기서 live music 하니까 앉아서 뭐 야식 먹기도 좋고. 보면은 어, 아까 전에 팔았던 꽃이다. 똑같은 꽃이죠. 이십 바트예요. 가격 비교가 되죠. 아까 전에 십 바트였는데. 여기 보면은 바베큐도 죽이는데 가격이 미친놈이에요. 구십구 바트, 칠십구 바트. 그래도 맛있어 보입니다. 음식 같은 경우도 보통 여기는 다 백 바트부터 시작이에요. 팔십 바트, 백 바트. 오십 바트짜리는 없어요. 맥주, 맥주가 백이십 바트예요. 현지는 구십 바트인데 비싸죠. 근데 그래도 크기가 좋아서 그래도 분위기는 좋습니다. 이 맛으로 오는 거죠. 이 분위기 느끼려고. 좀 보다가 뭐 볼 거 있으면 그래도 한번 사볼게요. 저 사실 지금 뭐가 필요한 건 아닌데 무난하게 입기 좋을 것 같은데 이 바지.
อ่า Yeah, last สองร้อยแปดสิบค่ะ two eighty discount for you.
Large. How I cut?
Okay, two fifty.
two eighty? two hundred.
Two twenty, okay?
two twenty?
Yeah.
야, 이게요.
This nice.
two twenty? 근데 너무 고프하게 올라오긴 했는데
Discount for you two sixty, okay? I take
한 이백이십 바트 정도 합니다. 안 살게요. 사고 싶었는데 고프레기가 너무 많이 올라왔어. No, it's okay. 이십, 이백 바트 준신데. <laughs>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깎이는 거예요. 옥절가가 이백 바트로 알고 있어요. Alright?
Yeah, yeah, yeah. Maybe. Yeah.
When I can go to Myanmar?
Uh, maybe you have to wait. Maybe I don't know. Maybe a couple of years.
Couple of years.
Yeah,
It's still you guys do the protest.
yeah, yeah.
I really wanna go to Myanmar.
You can't visit right now.
How long have you been in Chiang Mai?
Oh, I've been here fifteen years. Yeah, I didn't be the government is gangster, you know.
fifteen years.
He do whatever he wanna do. Yeah.
Thank you, man.
Don't go visit. Yeah, if you're busy, you get trouble.
Alright, cool. Alright.
Yeah. Better later you will check it out, you know. Everything okay, I'll go and sell them and then buy here.
Celebrate it. Yeah, that's cool.
<laughs> My plan, yeah.
<laughs> Thank you. Have a good night.
Okay, brother, take care.
이 양복점에서 일하는 미얀마 친구들이에요. 원래 친구 한 명 더 있는데 딴 데서 지금 일하고 있다고 그러네. 여기가 치앙마이가 아시다시피 미얀마의 근처예요. 제가 미얀마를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미얀마를 진짜 가보고 싶은데 어제 찾아봤는데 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어찌됐든 오늘 이렇게 치앙마이 물가 체험, 이 현지 물가랑 여행자들 물가랑 살짝 체험을 해봤고요. 여기 태국에서 좀 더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서 봅시다. Peace.